야, 사랑아.
둥그둥그둥그둥그.
기다려. 너 이거는.
우리에 대한 믿음이 있어서 그런가? 애기를 만지거나 안거나 해도 별로 화내질 않네.
사랑아. 가자. 가자. 어, 산책하자.
음,
가자. 화장실 하자. 이리 와. 이리 와. 사랑아. 가자. 화장실 하자. 이리 와. 이리 와. 사랑아.
신경 쓰이나 진짜? 음? 언니는 애기에게 해를 가하지 않아요. 아, 귀여워. 이번엔 똥까지 싸게 해요.
어. <laughs> 네가 여기를 얼마나 다녀보고 싶었겠냐. 맨날 바라만 보다가. <laughs> 좋아? 엄청 이렇게 돌아다니고 싶었을 텐데, 그지? 맨날 그냥 묶여가지고 바라만 보다가 냄새도 맡고. 화장실, 아이고, 화장실 거기다 하는구나. 응가도 하고. 그렇지. 너 가자, 올라가자. <laughs> 일어나자. 왜? 애기들 보고 싶어? 벌써? 오여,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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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야, 이거 봐라. 어이구야. <laughs> 사랑아, 애기가 없어.
감쪽같이 사라진 삼둥이의 행방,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언니는 애기에게 해를 가하지 않아요. 이번엔 똥까지 싸게 해요.
어. <laughs>
지금이야. 너희들을 납치하겠다. 너희들을 납치하겠다. 너희들을 납치해가겠다. 잠깐 기다려. 소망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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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랑 좋은 데 가자. 오, 귀여워. 사랑이 모른다. <laughs>
화장실, 아이고, 화장실 거기다 하는구나.
<laughs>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요.
애기들하고 잠깐 격리할 거야. 어? 애기들 뺏어가는 거 아니야, 사랑아. 알았지? 애기 아저씨랑 집에서 잠깐 있다가 금방 올 거야. 어? 어? 신경 쓰지 마. 기분 나빠하지 마. 애들하고 좀 떨어뜨려서 적응이 되고 애기들이 어, 우유를 저희가 먹여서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사랑이를 치료를 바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말하자면 애들을 훔치러 <laughs> 갔어요. 예. 너 휴식 시간이 휴식 시간. 애기 젖 먹이냐고 힘들었으니까. 엄, 어미가 뭔지.